사 년차 과수원입니다. 요거는 포트묘를 이용해서 이축을 만들었습니다. 세력이 왕성해서 이 크림이나 술을 달아 농장주가 고생을 많이 해서 금년에 이제 정상적인 착과를 시켰습니다. 지난해 과실을 착과 못 시켜서 꽃눈이 충진해짐으로 인해서 지금 사과가 아주 과가 전부 중대가종이 착과가 잘 되었습니다. 이 과실을 보면은 질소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이 바탕색이 지금부터는 노란 색깔이 좀 들어야 되는데 아직도 이 과실이 바탕색이 아주 푸른기가 아주 많습니다. 이것은 질소가 많다는 얘기죠. 이 나무의 잎이라든지 잎의 색깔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는 질소가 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농가에서는 더 적극적으로 착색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작업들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여기 포트묘하고 숙지묘 사 년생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포트묘고 시비량이 좀 많은 그런 이축묘고, 왼쪽은 숙지묘고 질소양을 좀 줄여놓은.
어, 색깔이 다른데요. 요거는 조금 노릿한 연한 색깔이 나고요.
좀 연한.
반대로 오른쪽에는 짙은 녹색이 시커멓게 보이네요.
지금 수확기 사십 일 된 경우도 액화나 안질과 이런 것을 좀 제거함으로 인해서 잎에 대해서 좀 자유로워짐으로 인해서 양분 저장 능력이 좋아지고, 이런 상품이 되지 못한 과실은 좀 조기에 좀 제거하시는 것이 남아있는 과실의 비대와 내년도에 꽂는 충실도에 상당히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상품이 되지 못하는 과실은 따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한 나무에 한 다섯 개 내지 여섯 개 정도가 되겠네요. 지금 요 사 년생에서 착과된 숫자가 약 한 서른 개, 질소 흡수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다음에 꽃눈들도 안정이 되어 있고, 지금 현재 과실도 바탕색이 상당히 노랗게 되어서 잎을 따지 않아도 착색이 될 정도로 지금 색깔이 아주 곱게 잘 들고 있습니다. 같은 수령이고 같은 품종이라도 지금 옆에 있는 포트묘 질소가 많은 과실하고 확연히 착색과 바탕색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은 우리 농가들은 후지의 경우는 포트묘를 쓰지 않는 것이 좋고, 포트묘를 할 때에는 가능하면은 한 가지 품종, 스포형의 품종을 선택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과수원도 지금부터 여름 전정 착색을 위해 나무에 한 세 개 내지 다섯 개 정도 전정을 하는 것이 두 가지 나갔거나 상단 부위에 진하게 두 가지 나간 거 이렇게 해줌으로 인해서 햇빛이 잘 들어갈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길게 나가는 선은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따주는 이런 방법, 안쪽에 있는 것도 이렇게 묵은 잎을 제거하는 이런 방법들이 따라왔을 때에 나머지 요 안쪽에 햇빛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, 또 잎들의 기능이 좋아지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죠. 잎을 훑어주는 작업들을 해주시고, 전정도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하면은 햇빛이 충분히 떨어져서 무효, 쓸 수 없는 잎들을 줄이면서 내년도에 꽃눈이 좋아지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축도 잎이 많고 길게 나갔을 때는 축좌를 조정하는 이런 전정과 또 흩어주는 이런 작업을 해주시는 것이 금년의 착색과 내년도에 꽃눈 충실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구월 이십일부터는 착색 다음에 꽃눈 충실도를 위해서는 이런 작업들을 꼭 좀 시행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완전히 착과된 모습이에요. 지금은 수량이 큰 차이가 없는데 내년부터 저 많은 축에 사과가 착과가 되면은 오 년 차부터는 수량 차가 많이 날 수밖에 없죠. 이 축은 목표 수량이 보통 육 톤 전후, 다축은 적어도 팔 톤까지 나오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초기 축 구성에서는 어려움이 있지만은 후기 오 년 차 이후에는 수량이 삼십 퍼센트 정도 많이 나올 수 있는 것이 구요의 장점이라 할 수 있겠죠.
구요 단점은 뭐예요?
초기 축 구성에 대해서 노동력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.
장점은요?
장점은 오 년생 이후에는 발량이 이 축보다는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 많다는 겁니다.
묘목도 좀 적게 들어가겠네요.
묘목은 큰 차이가 없어요.
그러면은 결투됐을 경우에는 어떻게 보완시켜요?
어, 옆에 가지를 좀 길게 뽑아서 유인해 오면 되죠. 그렇지 않으면 또 새로 보식을 해야 되는 거고.